네, 아이언 10m 더 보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거리를 더 보내려면 근력을 키우고 이 클럽 헤드의 스피드를 빠르게 하고 등등 정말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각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클럽 헤드에는 각도가 두 가지가 있어요. 먼저 타겟으로 보낼 때 똑바로 가는 이 일직선상이 타겟이랑 수직으로 되어 있는지 클럽 헤드죠. 페이스의 각이 열렸느냐 닫혔느냐가 있고요. 그리고 이 눕혀져 있는 로프트 각이 탄도를 정하는데 탄도가 많이 뜨게 되는 이렇게 로프트가 눕혀져 있는 각이 되느냐 아니면 세워져 있는 각이 되느냐, 이 두 가지 각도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비거리가 또 달라지기 때문에, 그러니까 같은 근력을 가지고 멀리 보낼 수 있는, 활용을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먼저 손실이 나는 자세를 한번 보여드리면요. 임팩트 순간에 클럽 헤드가 이렇게 열리고 눕힌 거예요. 네, 정상보다 똑바로 가는 게 아니라 오른쪽으로 갈 것처럼 헤드가 오픈되어 있고, 그리고 하늘로 뜰 것처럼 로프트 각도가 많이 생겨서 눕혀진 그런 각도로 임팩트가 되면 아무리 빠른 속도로 공을 치더라도 미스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자세가 되겠죠. 네. 약간 퍼올린 듯한 그런 느낌이 나게 되는 건데 아무리 힘센 사람도 그렇게 치면 거리가 안 납니다. 자, 그러면 좀 거리에 이득이 보는 그런 임팩트 자세는 어떤 자세냐면요. 타겟 쪽으로 내 손과 내 하체가 가면서 약간 로프트가 어드레스 때보다 세워진 듯한 각도를 만들어주면 훨씬 이득이 되고 유리합니다. 자, 그리고 당연히 클럽 헤드는 타겟을 정확하게 바라보고 있어야겠죠. 열리거나 또 그렇다고 너무 닫히면 또 방향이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똑바로 헤드를 유지한 상태로 로프트를 살짝 세워주면, 이런 자세가 되면 훨씬 더 거리를 많이 보내게 됩니다. 또 제가 자세를 한번 잘 정확하게 해서 샷을 보여드릴게요.
오, good shot.
네. 네. 먼저 그 첫 번째인 클럽 헤드가 어떻게 열리고 닫히냐에 대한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가 스윙을 하는 중에 이 헤드의 각을 조절하는 거는요, 내 손목이랑 완전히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손목을 돌리면 열리고 또 다시 반대로 돌리면 닫히고. 네, 그래서 클럽 페이스는 곧 나의 손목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때 이 테이크백에서의 기준이 있습니다. 테이크백이라는 것은 지면에서 평행인 데까지 클럽 샤프트가 오는 구간, 여기를 테이크백이라고 하는데요. 테이크백 때 클럽 헤드는 각도가 약간 바닥을 보듯이 각도를 만들어 놓고 있었을 때 가장 이상적입니다. 자, 이게 왜 바닥을 봐야 되지? 똑바로 있으면 좋은 거 아닌가? 네, 헷갈리실 수도 있는데 왜 바닥을 봐야 되냐면요. 차렷 자세에서 그냥 앞으로 나란히 해서 똑바로 선 상태에서 그대로 몸을 돌려서 스윙을 한다면 정말 측면에서의 클럽 헤드의 각은 그냥 지면이랑 수직으로 만들어져 있을 거예요. 일자로요. 네. 그래서 서서 회전을 했을 때는 일자일 텐데 일자가 아니라 우리는 어드레스 각도를 하기 때문에 어드레스 기울기만큼 각도가 바닥을 보게 돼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 클럽 헤드가 테이크백을 했는데 일자가 됐거나 아니면 조금 더 뒤를 향해서 각도가 눕혀져 있다면 손목을 돌린 거겠죠. 네. 손목을 돌려서 클럽 헤드가 오픈됐다라는 거고, 이렇게 백스윙하면 아무래도 열려 맞을 확률이 훨씬 많습니다. 자, 한번 스윙을 보여드리면 네, 당연히 열리고 거리도 손실을 보게 돼요. 그래서 테이크백 때는 바닥을 향해서 클럽 헤드가 약간 기울여져 있는지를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 자, 이 느낌이 어떻게 하면 좀 와닿을까? 방법으로는요. 클럽을 출발시킬 때 내가 자꾸 열린다, 나는 자꾸 손목을 써서 스윙을 한다는 지적을 받는다라고 하신다면 헤드가 손보다 더 천천히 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손부터 출발하시면 클럽 헤드를 닫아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출발할 때 손부터 출발하는 느낌을 해주시면 열리는 것을 교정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다시 샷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출발하는 느낌으로 테이크백을 이렇게 하셔서 먼저 테이크백 때 클럽 헤드가 열리지 않게 잘 닫아주는지 해주시면 잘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은 백스윙 top으로 갔을 때도 마찬가지로 열리지 말아야 된다가 메시지예요. 그러면 잘 알맞게 닫아줘야 되는데 top에서는요, 클럽 헤드의 방향이 정면을 보고 있다면 많이 열린 겁니다. 자, 그런데 top에서 클럽 헤드가 하늘을 보고 있다. 그러면 굉장히 닫힌 거예요. 그래서 적절한 게 45도 정도인데 top에 올렸을 때 45도거나 아니면 조금 하늘을 보면 닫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앞을 보지만 않게 잘 해주시면 되겠죠. 그 느낌은 어떻게 가질 수가 있냐면요. top에서 이 손등을 가지고 조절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순간적으로 딱 세게 쳐야지 하고 힘을 딱 주셨을 때 흔히 나오는 게 손목이 힘이 많이 들어가면서 꺾이는 동작이 자주 나옵니다. 꺾이면 이렇게 손등에 각도가 생기고 그게 곧 클럽 헤드로 연결이 돼서 정면을 보게 되는 건데요. 자, 이런 스윙일 거예요. 힘이 많이 들어가서 손목을 꺾은. 네. 이렇게 되면 또 거리 손실이 있기 때문에 좀 더 거리를 10m라도 더 보내려면 약간 닫아주는 듯한 느낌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top에서는 손등은 평평하다 또는 클럽 헤드가 45도거나 그보다 약간 하늘 본다라는 느낌이 있으면 잘 닫아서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 또 한번 샷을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해서 클럽 페이스를 열리고 닫히고가 먼저 1번이라 그 원리를 잘 이해하시고 스윙 중에 나한테 잘 맞는 클럽 헤드를 잘 닫는 방법을 활용하시면 거리를 좀 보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는 로프트인데요. 로프트는 탄도랑 연결이 되고 어떤 사람은 계속 임팩트 때 7번인데 8번 각도로 들어가요. 그래서 나는 힘도 세고 스피드도 빠른 것 같은데 왜 자꾸 뜨기만 하죠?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그게 바로 로프트를 활용을 잘 못해서입니다. 그러면 로프트를 잘 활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테이크백에서 그것도 결정이 되고 손목의 각도가 또 중요합니다. 자, 1번으로 먼저 보여드릴 스윙은 얼리 코킹을 하는 스윙이에요. 코킹을 빨리 한다라는 거거든요. 자, 이런 느낌의 스윙은 거리가 나지 않습니다. 자, 왜냐면요. 코킹이 일찍 됐다. 그러니까 코킹이라는 것은 손목을 백스윙할 때 각도를 만들어주는 건데 그게 평균 이상으로 일찍 되거나 많이 됐을 때는 스윙이 가파라지게 되고 가파라지게 된다는 것은요. 스윙의 아크 폭이 좁아졌다라는 겁니다. 폭이 좁은 상태에서 원을 그리게 되는 거라서 거리보다는요. 조금 찍어치는 스윙이 만들어져요. 스윙이 좀 옆으로 넓이보다는 위로 들어서 찍어치는 그런 패턴의 궤도가 나오게 되는데요. 자, 반대로 테이크백 때 넓은 테이크백, 그러니까 좀 늦은 코킹을 한다. 이 손목을 빨리 꺾는 게 아니라 넓게 가서 늦은 코킹을 한다라고 생각하고 백스윙을 하시면 손보다는 상대적으로 몸통을 회전하게 돼요.
그래서 백스윙을 올릴 때 손목의 느낌을 적게 만들고 이 몸통이 많이 돌아가는 듯한 느낌, 스윙을 출발할 때 몸으로 회전해서 약간 끌어주는 그런 느낌이 들었을 때 스윙의 아크가 훨씬 더 커지게 되고 거리가 날 수가 있습니다. 그 기준점을 또 내가 알면 또 혼자 연습하시면서도 또 체크가 되겠죠. 그래서 테이크백의 넓이에 대해서는 내 오른발을 기준으로 오른발 바깥쪽에 가상의 선을 딱 만들어 주시고요. 손을 백스윙 하셨을 때 코킹이 몸 안에서 됐느냐 아니면 오른발 바깥쪽까지 좀 지나간 다음에 테이크백이 형성이 되느냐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 오른발 안에서 코킹이 돼서 좀 빠른 코킹으로 스윙이 된 거고요. 두 번째는 오른발을 지나서 테이크백이 형성된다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오른발이 지나서 테이크백. 조금 넓게 스타트해서 몸 전체를 회전시켜주는 느낌으로 출발한다 라고 생각하면 아크가 커집니다. 자, 그 느낌으로 샷을 해볼게요.
샷,
네, 확실히 저도 스윙을 하면서도 몸통 등판이 같이 도는 느낌이 들고 아크가 훨씬 커지니까 파워풀한 느낌이 나거든요. 네, 이렇게 백스윙 하시면 훨씬 로프트가 살아서 세워온다라는 건데요. 이렇게 백스윙 때 빨리 손목으로 꺾게 되면 다운스윙 때 또 손목을 쓸 수밖에 없게 돼요. 그래서 캐스팅 동작처럼 되는 건데요. 이렇게 손목이 풀리는 것을 교정하는 것조차도 좀 넓게 넓게 가주면 훨씬 더 반대로 내려올 때는 가까이 끌어올 수가 있어요. 자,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샷.
실제로 레슨하다 보면 손목이 풀리는 동작이 굉장히 많지 않나요?
그쵸. 거의 모든 분들이 그게 좀 많으신 것 같아요.
그쵸. 그쵸.
네.
네.
그래서 손목이 제대로 이제 각도를 유지하지 못하고 풀렸을 때 훨씬 거리가 손실이 많기 때문에 그 로프트를 잘 활용할 수가 없는 겁니다.
음.
그래서 제가 오늘 두 가지를 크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클럽 헤드에 오픈되는 것을 잘 닫아주는 각도를 테이크백이랑 백스윙 top에서의 헤드 페이스 각을 어디를 바라보고 있는지를 봐주시면 이득을 보실 거고요. 그리고 로프트를 잘 세워서 7번을 6번처럼 활용을 하신다면 또 거리를 많이 내보낼 수 있으니까요. 이 두 가지를 꼭 기억하셔서 여러분 아이언도 10m 더 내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